기가 막힌 작품 나왔네 또.
네.
어.
아니, 작품이 아직 덜 완성된 건데 선생님이 주신 그림을 보고 이게 약간 유화 비슷하게 느낌에다가 도저히 이렇게 수묵화 같은 느낌이 나서 도저히 자신 이렇게 표현하기는 너무 자신이 없어서 이 본당을 그림을 찾았어요, 인터넷으로.
음, 음, 어,
근데 우리 나라 걸 보니까 없어. 웬만한 성당 없고. 그래서 이스라엘 성당 치니까 이스라엘 성당을 막 찾아보니까 이런 비슷한 여기가 좀 독특하더라고. 꼭 일본식 그 집, 그 이제 일본 지붕처럼 이렇게 생긴 느낌 받았거든요. 그래서 이걸 찾아보니까 이게 행복성당이래요.
무슨 성당?
행복선언성당, 행복선언성당.
세상 성당?
아, 행복.
아, 세상, 아, 세상 성당.
네, 행복선언성당이라고 하고 또 진복팔단,
어, 어,
진, 아, 진복팔단.
진복팔단이 참 행복의 뜻이라네요. 진복팔단 성당이래요.
음,
근데 이게 처음에 찾기는 저기 진복 아니 뭐지?
진복팔단.
팔복교회로 찾았어. 그래서 나는 이게 우리가 아니라 개신교 쪽인 줄 알았어요. 왜냐 개신교에도 이스라엘 성지에 있을라나 싶어서 그랬더니 달을 찾아보니까 성당이더라고. 근데 개신교에서 그렇게 바꿔서 이름을 <laughs> 팔복교회라고 사진을 찍어놨더라고. 근데 개신교가 찍은 사진이에요. <laughs> 우리 성당분들은 다 본당을 찍고 내부를 찍고 이렇게 찍더라고요. 전체 찍은 사진 이거밖에 별로 없어서. 근데 이렇게 이제 빛이 이렇게 들어오면서 그림이 확 져야 되는데 아직 제가 그잖아요. 가강 익숙치 못하는 거. 위아성인. 그리고 이제 관광객을 멀리 사람 작게 그려보려고 하고 앞서 이렇게 할머니 노부 보더라고요. 선글라스 끼고.
음,
그거 하고 이렇게.
음.
이런 식인데.
큰 조각이나 고생했네.
아래, 아래 인물들이 상당히 잘 그려진 것 같으네요.
그런 디자인하냐고 뭐, 아주 그냥 고생 좀 꽤나 했겠구만.
근데 이제 여기서 그림자가 이렇게 들어가야 되는데 이제 이것도 잘못이라면 배려볼까봐, 바라볼까봐.
작게 그려서 잘 그렸구만.
그리고 그림자 빛이 이렇게 와요 지금. 그리고 이렇게 다 비춰야 되거든.
음,
명동성당 전에 그렸잖아요. 근데 제 가게가 균형이 안 맞았던데 엊그제 유튜브 보내주신 거 기초돼서 이렇게 스케치 한번 해봤어요.
그거 보고 잘 올려놨구만.
예.
이게.
잘 그려.